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이 포인트가 됩니다. 수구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사 포인트 라인이 되고 사 쿠션과 오 쿠션 라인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오 쿠션 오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이 포인트에 회전 팁을 삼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좁은 각인 수구 이 포인트에서 이루어지는 수구의 움직임을 보면 삼 쿠션 삼 점 오 포인트를 거쳐서 사 쿠션 오 포인트를 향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토대로 분석해 보면 좁은 각에서 이루어지는 삼 쿠션 포인트의 크기가 포인트당 삼 팁이 아닌 이 점 오 팁이 된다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장축 사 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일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되고 사 쿠션과 오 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오 쿠션 삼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삼 점 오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삼 점 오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이 점 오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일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팔 점 오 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린 후 사 쿠션과 오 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오 쿠션 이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이 점 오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이 점 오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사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일 점 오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제를 살펴보면 일적구를 거쳐서 일 쿠션 사 포인트를 향한 수구가 오 쿠션 이 점 오 포인트 라인을 따라 흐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방정식으로 봤을 때 회전 팁수가 일 쿠션 포인트 수에 더해지는 게 아니라 회전 팁수만큼 일 쿠션 포인트 수가 줄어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구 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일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되고 사 쿠션과 오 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사 쿠션 삼 포인트 라인과 오 쿠션 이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삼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삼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무회전에 일 쿠션 이 점 오 포인트로 시도한 것처럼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팔 점 오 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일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되고 사 쿠션과 오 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오 쿠션 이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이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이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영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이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팔 점 오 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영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되고 사 쿠션과 오 쿠션 라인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오 쿠션 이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이 점 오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이 점 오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사 점 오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일 점 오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번 문제는 서현민 프로의 쓰리 쿠션 샷 중 한 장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일 포인트가 됩니다. 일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수구 일 포인트를 기준으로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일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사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일적구의 위치값이 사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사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일 포인트에 회전 팁을 삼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십 점 오 포인트가 됩니다. 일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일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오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일적구의 위치값이 오 점 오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오 점 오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칠 점 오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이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십일 점 오 포인트가 됩니다. 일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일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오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일적구의 위치값이 오 점 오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오 점 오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육 점 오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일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단축 구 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삼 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삼 쿠션 일 점 오 포인트 라인이 되고 사 쿠션과 오 쿠션 라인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오 쿠션 이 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이 포인트이므로 일 쿠션 포인트 수도 이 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일 쿠션 일 포인트에 회전 팁을 일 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불법적인 비상계엄에 잘못된 사태를 바로잡고자 앞장선 젊은 세대들을 보면서 함께하지 못하는 미안한 마음에 주제넘게 몇 자 적어봤습니다만 무릇 모든 학문이 그렇듯이 당구 또한 대자연의 법칙이 존재하기에 넓은 의미에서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가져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보수적 관점에서 의미를 좁혀보면 대자연의 법칙은 불변인 반면에 사회 구성원들의 논의를 통해 만들어진 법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그 모습이 달라져야 합니다. 따라서 시대의 변화, 특히 시민 정신의 변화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세력은 자신들 스스로 보수를 참칭한 수구 세력임을 자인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고 민족의 정의가 제자리를 찾는 과정이 녹록치는 않겠습니다만, 바라건대 시간은 걸리더라도 미래 세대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로 바로 서길 바래봅니다. 어느 분이 삼 쿠션 동선에 관련한 댓글을 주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구 포인트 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일 쿠션 포인트 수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봅니다. 사 쿠션 포인트 수의 경우 수구 사 포인트 미만의 좁은 각 형태와 수구 사 포인트 이상 팔 포인트까지 넓은 각 형태로 나눠서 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수구 포인트 수가 장축이 아닌 단축, 즉 늘어지는 각이 되는 경우를 보면 사 쿠션 포인트 수에 일 포인트의 차이가 생기는 것으로 해석되는 만큼 수구 사 포인트 미만의 좁은 각과 수구 사 포인트 이상의 넓은 각 사이에도 일련의 차이가 생긴다는 합리적 추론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속적인 검토와 수정이 필요한 부분입니다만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코너 부분의 무게를 감안해 볼 때 삼 쿠션 포인트의 크기가 포인트당 삼 팁이 아니라 이 점 오 팁으로 봐야 하는 게 아닌가 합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은 타법의 차이, 즉 끊어치기와 밀어치기의 차이에 대해서 물어오셨는데요. 이 부분은 타법의 차이뿐 아니라 겨냥법의 차이와 당구 테이블의 상태, 그리고 플레이어 자신의 컨디션까지 포함해서 파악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각각의 사안을 하나하나 계산하고 수치화하기보다는 영 점 조준을 통해서 그 테이블의 특성에 맞는 타법 선택이나 타격 강도의 조절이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당구는 별칭인 다름의 미학이 제시하듯이 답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플레이 그 자체가 자신들에게 맞는 답이 됩니다. 저는 단지 쿠드롱 프로의 샷을 분석해보고 그 안에서 여러 사안들을 유추하고 추론해 볼 뿐입니다. 따라서 도출된 추론들을 근거로 여러 문제들을 논리적으로 풀이해보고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함께하는 정도지 그 이상은 아닙니다. 고기를 잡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일종의 방법을 제시한다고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영삼 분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의 사고로 인하여 안타깝게도 백칠십구 명이나 되는 많은 분들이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삼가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엎친 데 덮친다고 올 한 해는 상상하고 싶지도 않은 많은 일들이 생기네요. 정체성의 혼란과 가치관의 대립 등으로 나라 전체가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불안한 시기인 만큼 호아님들 모두 안전과 건강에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쯤에서 그만 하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